나폴리탄 해봤어요. 맛있을까요? 어! 초코메론빵. 버섯 가죽. 오늘은 우에노에 가는 날이고요. 시 십삼 분 전이고요. 우에노 가서 전시 보고 밥 먹을 거예요.
아니 무슨 주말에 누가 이렇게 박물관을 와.
가요 가요. 뭐?
이거 자기.
음.
그렇군요.
나도 말해봐요. 나도 말해봐요.
피리비로.
근데 안 하는데?
어, 아 뭐야.
저는 젖은 옷을 입고 방으로 들어가는 꿈을 할래요. 헉! 전쟁의 징조. 덴푸라 네모동.
말랑이, 말랑이, 말랑, 말랑이.
오늘은 도쿄 스트리트 갔다가 긴자 갈 거라서요. 역에 가고 있어요. 있잖아요.
너 왜 희죽여?
도쿄에 왔어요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지금 우리가 다녔던 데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아.
제일 많아요.
근데 한국에는 거의 없고 캐리어 끌고 다니는 사람만 엄청 많습니다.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없을 것 같아.
근데 난 안 들고 싶어.
진짜?
예리가 너무너무 초롱초롱해요.
캐러피도 귀엽다.
헬비도 귀여워요. 복슬복슬.
어, 애기 귀여워. 왜 수세미 위에 안경 올려놨지?
양양양양양양양양양. 양양양양양양양양.
이거 에벤지 몰랐다염. 왜 그러고 계세요? <laughs>
어, 여기 한국 아니야?
너무 한국 같아요. 그래서 봤는데 빨간 로손이 멋쟁이 로손이래요. 귀여워. 만 원? 하다 보니까 여기 왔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
이게 바로 걷기의 난.
맞아. 그러네. 우리 오늘이 걷기의 날이네. 롯폰기 근처래요.
응.
잘 몰라요.
스, 노우메. 아니에요? 뭔가 여름에, 여름에 쓰면.
도쿄역에서 긴자 보고 도쿄타워까지 보고 시부야까지 걸어왔어요. 한 시간 사십 분? 두 시간 정도 걸리고. 제가 피크민 꽃 종점에서 봤는데 세 시간을 걸었대요. 세 시간 걸어서 상등카레 왔어요. 오사카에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. 맛있겠다.
뭐가 있나요?
근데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하지 않아?
피씨방이야, 뭐야?
귀여워.
얼마야? 만 삼천 원?
얘는 얼마냐?
한 이만 원 하겠다.
이만 이천 원. 쌀 사서 넣었어요. 고시히카리가 유명한 거라서 이걸로 했어요.
짧아요. 좀 긴 건 줄 것 같아, 그러면. 불다.
우동면 사온 걸로 우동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여태 집에 누워있다가 나갑니다. 지금 네 시예요. 니토리에 또 왔어요. 오늘은 뭘 사려고 하냐면요. 요즘 방이 건조한 것 같아서 목이 아픈 것 같아요. 가습기를 사보려고 왔어요. 얘를 살지 얘를 살지 고민이에요. 둘 다 이만 원 정도 하거든요. 무드등은 필요 없는데 얘는 뭔가 너무 텀블러 같아.
한번 누워보자.
여기 소파 그거 관이거든요. 너무 좋은 소파를 찾아서 앉았는데 영원히 앉아있고 싶어요. 너무 푹신해요. 일본은 해가 참 빨리 지는 것 같아요. 뭐 동쪽이라서 그렇다곤 하지만은. 마트에서 꽃을 팔아요. 이쁘다.
세상에 구름이 아, 복도에 잠시 붙어보자.
여기도 아닌가 봐.